잠깐만.
안녕하세요. 가수 홍이삭입니다. 음악이 아닌 다른 일을 한다 해서 그게 저에게 더 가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을 좋아하는 음악에 투자하는 게 더 낫다 믿었죠. 힘들어도 하루하루 좋아하는 걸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 옆에 많은 것들이 쌓이는 걸 느꼈습니다. 만드는 음악들은 당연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차곡차곡 축적되는 걸 보면서 이렇게 계속해 나가도 되겠다 믿었죠. 내일은 뭘 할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실천하다 보면 그렇게 쌓인 것들이 또 다른 기회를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가수 홍이삭입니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좋아하는 걸 얻기 위해서 무언가를 포기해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걸 얻으려면 뭘 더 해야 하는지 고민했죠. 음악을 위해 어떤 걸 포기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음악을 더 잘 할 수 있을지에 초점을 맞춘 겁니다. 포기라는 건 잃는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죠. 잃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도 없을 겁니다. 얻기 위해서 포기하기보다 뭘 더 해야 할까 고민한다면 잃는 것 없이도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가수 홍이삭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최종 무대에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짧은 순간 그동안 제가 했던 결정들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어요. 이전에는 발성, 자세 하나하나 뭐가 부족한지 끝까지 고민했다면 파이널을 준비할 땐 이 정도면 되겠지 해서 결정해버린 순간들이 많았거든요. 사람의 교만함은 갑자기 찾아오는 큰 덩어리가 아니라 사소하지만 수많은 실수들이 쌓이는 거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안일해지는 순간 한 번 더 돌아본다면 적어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실수는 우리 인생에 없지 않을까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가수 홍이삭입니다. 중요한 무대에서 아쉬운 실수를 함과 동시에 일단 가자, 계속 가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시작한 무대를 끝까지 끌고 가는 게 중요했으니까요.
아마도 살면서 크고 작은 실수들을 수없이 해왔기 때문에 부끄럽지만 고치면 되고 그 다음이 더 중요하다고 믿어왔기 때문에 무대에서도 곧바로 의연함을 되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수보다 중요한 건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지가 아닐까요? 실수에서 멈춰버리면 실패로 남을 뿐입니다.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가수 홍이삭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저는 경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무대에서 노래하는 삼 분 남짓의 시간 동안 제 단점은 가리고 장점은 극대화하는 게 가장 중요했죠. 만약 떨어져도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심사위원들의 칭찬이나 투표의 결과보다도 제 부족한 점을 어떻게 채울지 흔들리지 않을지가 저에겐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했습니다. 나의 최선을 보여주는 것이 목적이 될 때 경쟁은 결국 나 자신의 발전을 위한 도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가수 홍이삭입니다. 음악을 하면서 이걸 사람들이 좋아할까, 어떻게 하면 돋보일까 계속 고민하다 보니 어느 순간 길을 잃게 되더군요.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괜찮다, 내가 해온 것들을 믿고 계속 가도 괜찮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제 자신이 조금씩 단단해졌죠. 어떤 일이든 나 자신을 믿어주고 멈추지 않고 가다 보면 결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내 삶에 그것보다 중요한 것들도 얼마든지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